안녕하세요, 솔휘트니스입니다. 오늘은 기립근과 엉덩이 근육, 햄스트링까지 단련할 수 있는 백 익스텐션을 배워볼게요. 우선 패드 높이는 골반 바로 아래에 위치하도록 조절해줍니다. 발은 발걸이에 고정하고 발 뒤꿈치는 패드 뒤에 닿게, 상체는 일직선으로 유지하고 손은 가슴 앞 또는 머리 뒤에 위치해주세요. 준비가 다 되었다면 상체를 천천히 아래로 숙여줍니다. 허리를 굽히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부터 굽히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세요. 바닥과 평행이 되면 1초 멈춰줍니다. 엉덩이와 허리 힘으로 상체를 들어 올려주세요. 12회 15회씩 3세트 반복을 추천드려요. 여기서 주의할 점. 허리를 꺾지 말고 엉덩이로 중심을 잡기. 반동은 사용금지. 천천히 컨트롤 해주세요. 시선은 바닥을 보고 목은 중립을 유지해주세요. 오늘은 백 익스텐션 사용법을 알아봤어요. 자세 교정, hip up, 허리 안정까지 잡고 싶다면 이 운동 꼭 해보세요. 그럼 다음에도 자세한 운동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도 솔휘트니스와 득근하세요.